현대시 7강 백석의 시를 공부해봅시다. 여러분들 백석의 시가 수능에 몇 번이나 출제가 됐을 것 같습니까?
엄청 많이.
아닙니다. 딱 한 번 됐어요. 선생님이 저번에 월북 작가 오장환도 딱 한 번밖에 안 나왔다고 했잖아요. 모의고사에는 기출이 많이 됐는데 수능에는 2004년에 백석의 고향 딱 한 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월북 작가라고 해서 얘네들이 뭐 사상 관련된 시를 쓴 건 아니잖아요. 그냥 고향이 북쪽이어서 북쪽에 살았을 뿐. 그래서 생각보다 시를 또 잘 썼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중요도는 굉장히 높은 시인이라고 하겠고요. 작품 면에서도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백석의 시 있죠. 여승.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남신이주 유동 박시봉방, 흰 바람벽이 있어. 그런 건 수능에 안 나옵니다, 여러분. 너무 쉬워요. 자, 그럼 우리가 그동안 그런 시들을 통해서 알고 있었던 백석시의 특징은 뭡니까? 일제강점기 뭐의 고통? 유이민의 고통이죠. 근데 백석은요, 또 유이민의 고통을 어떤 식으로 드러내냐면 자아성찰을 해서요, 운명에 순응함으로써 극복하려는 태도를 보여주기도 하거든요. 예를 들면 특히 남신이주유동 박시봉방에서 걔가 그 박시봉 씨네 집에 새들어 살다가 거리에서 노숙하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아주 눅눅한 곳에서 새들어 살다가 그래서 너무 힘들 때 걔가 결국 무엇을 생각하면서 극복해내죠? 첫 번째는요, 내 뜻이면 내 힘이 아니라 이거는 더 크고 높은 것에 의한 것이다. 내 잘못 아니다. 이건 운명이다. 그래서 일단 운명을 받아들여요. 그 다음에도 또 외로운 생각이 남아있을 때 뭘 떠올리죠, 걔가? 쌀랑쌀랑 싸랑 눈을 맞으면서 저 먼 뒤에 산에 있는 견디는 갈매나무를 떠올리잖아요, 여러분. 그럼 결국은 운명에 순응함으로써, 얘들아 이번에 운명에 순응했었죠. 그러면서 현실을 어느 정도 극복하려는 의지를 드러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흰 바람벽이 있어서도 어떻게 했어? 글자들이 지나가면서 나를 위로했죠. 원래 하늘이 귀애하고 사랑하는 것들은 가난하지만 높은 고결한 정신적인 경지를 가지고 태어난다. 어쩌고저쩌고들이 그러하듯이 이렇게 글자들이 날 위로해 주잖아요. 그것도 역시나 운명에 순응하면서 극복을 해내려는 의지를 드러낸 거거든요. 근데 얘는 백석시 같지가 않아요, 여러분. 얘는 일단 극복 의지 같은 게 없고요. 그냥 허무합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제목이 북방에서, 북쪽이죠. 그 다음에 정현웅에게. 어머, 정현웅 씨는 도대체 누군가요? 누군데 이렇게 실명을 공개해버렸나요, 여러분?
화가.
어, 맞아요. 삽화가예요. 이거 어떻게 잘 알아? 자, 얘가 백석의 직장 동료입니다. 둘이 같이 여성이라는 잡지를 만들었어요. 그 여성이라는 잡지에 백석이 시를 투고했거든요. 그래서 그 잡지에 실린 시들 또는 다른 문학 작품에 삽화를 그리는 삽화가예요. 그래서 여성지. 백석의 직장 동료. 삽화가로서 백석의 친구.
자, 백석이 초반에는 저 유이민의 고통을 좀 그리다가 마지막에는 약간 유랑의 삶을 살거든요. 그래서 유랑하는 삶을 살면서 기행시들도 많이 썼어요. 그래서 기행시들도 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전통적인 향토적인 정서를 드러내기도 하고 이렇게 허무한 내용도 썼는데요. 이제 돌아다니다가 깨달은 점을 정현웅에게 전달을 하고 싶었나 봅니다. 왜 우리 있잖아요. 남신이주 유동 박시봉 방에서도 약간 편지글의 형식으로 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도 얘한테 뭔가 자신의 내면을 고백하는 형식으로 좀 되어 있어요. 친구한테 고백하듯이. 자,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득한 옛날에 나는 떠났다. 여러분, 우리 아득한 옛날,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가 어디입니까? 고조선인데요. 여러분, 왜 우리가 한민족이죠? 하나의 민족 그러면 큰일 나죠. 대한민국의 한이 도대체 어디서 왔나요, 여러분? 중국의 한민족과는 다르죠. 중국의 한족 아니잖아. 중국의 한족이랑 우리 대한민국의 한하고 다른 한자예요, 여러분. 그러면 대한민국의 그 한민족은 도대체 어디에서 왔느냐? 옛날 옛날 고조선 이전에도 여기에 한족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우리나라의 뿌리예요. 어떤 사람들이 여기 진한, 변한, 마한, 욕이라서 이게 한민족이다. 아니요. 원래 이미 북방에도 우리 뿌리인 한의 민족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광활한 영토를 자랑하던 바로 그 시절이 이게 바로 고구려 발해 그때 시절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의 뿌리인 고조선도 다 이쪽에서부터 출발이죠. 부여, 동부여 이런 거. 그래서 다 이쪽에서부터 시작이에요. 이쪽은 러시아고요. 네. 어쨌든 간에 그런 아득한 옛날 나는 떠났다. 자, 지금 아득한 옛날로부터 출발하고 있어요. 과거의 시절을 말하는 겁니다. 그것도 아주 아득한, 우리가 북방을 광활한 영토를 소유하던 그 아득한 옛날에요. 자, 나는 떠났습니다. 우리 여기 과거에 이런 광활한 영토를 지니고 있다가요. 우리 외부의 견제가 이제 심하게 들어오니까 결국 견제를 피해서 어디로 떠나왔어요? 여기. 이렇게 한반도로 떠나왔죠. 그래서 자, 나는 떠났다라는 말 자체가요. 어디에서 어디로? 과거 북방에서부터 한반도로 그렇게 떠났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나 개인이 그냥 혼자 떠난 거야? 아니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 나는요, 우리 민족을 대표하는 사람이겠네요. 그래서 우리 민족 대변자죠. 그래서 나를요, 한번 우리 민족으로 바꾸어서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러면 이야기가 더욱 쉬워집니다. 부여를, 부여 여기 옛날에 여기 부여, 나중에 동부여 됐죠. 숙신, 이쪽에 있던 또 나라 이름이에요. 발해를, 여진을, 요를, 금을. 자, 지금 여기서는요, 북방의 고대 국가를 나열한 거예요. 흥안령을, 음산을, 다 산맥입니다. 북쪽의 산맥들, 흥안령, 음산. 그 다음에 아무르, 너네 아무르강이라고 들어봤니? 여기 위쪽에 여기 아무르강. 아무르강이 이렇게 용이 꿈틀거리는 것처럼 생겨서 흑룡강이라고도 부르고요. 흑룡강은 들어봤지? 그 다음에 숭가리, 여기 이쪽 이렇게 흐르는 강. 이거 송화강이에요. 그러니까 흑룡강, 송화강, 어쨌든 다 이쪽에 있는 강들이죠. 북방 저 드넓은 대륙에 있는 강들. 그러니까 북방의 고대국가라든지 산맥이라든지 또는 강이라든지 지금 이런 것들 나열하고 있죠. 또 범과 사슴과 너구리를 배반하고 송어와 메기와 개구리를 속이고 나는 떠났다. 어떤 자연물들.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했대요? 배반하고 속이고 나는 떠났다. 자, 그러면은요, 여기서 얘네들이 여기서 뭐 이렇게 유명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숭배하던 그런 것들, 자연물들 얘기하고 있고요. 자, 이런 것들을 열거하면서 중요한 포인트는 배반한다, 속인다. 내가 떠나오는 과정이 배반하고 속이는 과정이었대요. 자, 그러면 떠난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나요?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떠난다라는 요 의식을요, 지금 부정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거죠. 속이고 배반하고 떠나온 거니까요. 나는 그때 자작나무와 이깔나무에 슬퍼하던 것을 기억한다. 여러분, 자작나무하고 이깔나무가 슬퍼했대요. 사실은 누가 슬퍼요? 그렇지. 이거 무슨 소재야? 감정이입된 소재지. 얘들아, 너네 100평 살다가 5평짜리 단칸방으로 이사한대. 그러면 슬퍼 안 슬퍼? 너무 슬프지. 아니, 땅덩어리가 조금 좁아졌어야지. 너무 슬프잖아. 당연히 슬퍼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도 이 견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한 선택이었을 거야, 얘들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떠나기는 하는데 슬프죠. 또 갈대와 장풍에 붙드던, 장풍이라는 거 창포라고, 창포물 할 때 그 창포, 그 주석 달려있죠? 그래서 갈대와 창포가 붙드던 말도 잊지 않았다. 붙들었다니까 아쉬웠다는 거죠. 그러니까 떠나올 때 지금 자연물에다 감정을 이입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감정이입을 통해서 자, 다시 나는 그때. 나는 그때 어땠느냐면요. 슬프고 아쉬웠어요. 특히 어떻게 표현했어요? 자연물의 감정이입. 이 감정이입을 통해서. 그 다음에 오로촌이 맷돛을 잡아 나를 잔치에 보내던 것도 솔론이 십리길을 따라 나와 울던 것도 잊지 않았다. 얘들아, 오로촌이랑 솔론은요 북방 지역에 있던 소수민족들이에요. 근데 오로촌이라는 그 소수민족은요 우리나라 사람들이랑 굉장히 비슷한 점이 아주 많대요. 특히 굉장히 예의가 바르다고 합니다. 우리도 동방 예의지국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예의 바른 민족이잖아요. 그죠? 여러분 예의 바르죠? 그지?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이랑 되게 비슷하다고 하고요. 그래서 어쨌든 맷돛은 멧돼지. 그래서 떠나는 게 아쉬우니까 이제 마지막 가는 길 잘 가라고 멧돼지를 잡아서 이제 아쉬운 마음에 이렇게 보내주고요. 또 솔론도 남방 퉁구스족 일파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이제 이웃이잖아. 이 북방 민족이라는 건 우리와 함께 살았던 북방의 이웃들인 거예요, 여러분. 십리길을 따라 나와 울면서 아쉬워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자연물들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웃 민족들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이웃 민족도. 자연물도 나오고 이웃 민족들도 나오고 그렇게 우리를 아쉬워하면서 보냈다라는 거죠. 그래서 떠나는데 얼마나 아쉽겠냐. 이 넓은 땅을 포기하고 내려가려니. 그래서 그렇게 아쉬웠고요. 또 나는 그때 물론 슬펐고 아쉬웠고요. 그런데 나는 그때 어땠느냐. 아무 이기지 못할 슬픔도 시름도 없이 다만 게을리 먼 앞대로 떠나나왔다. 얘들아, 앞대라는 거는요. 앞 항구거든요. 앞 항구. 그러니까 북쪽에 있는 앞 항구, 여기가 앞대죠. 한반도를 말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떠나나왔느냐면요. 이기지 못할 슬픔도 시름도 없이 게으르게. 얘들아, 내가 만약에 떠나는 게 너무 괴로워. 그런데 그걸 계속 생각하면 머리가 아프지. 그러니까 얘는 슬픔도 시름도 없이 게으르게, 한마디로 현실을 회피하면서 그렇게 떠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실을 회피하며 하면서 현실을 회피한다라는 것은 여기서 슬픔도 시름도 없이, 이 슬픔도 잊으려고 했고 시름도 잊으려고 했고 그냥 게으르게 그냥 그렇게 떠나왔다라는 거죠. 생각 안 하고 무상하게 떠나왔대요. 무심하게. 그리하여 따사한 해귀에서 하얀 옷을 입고 매끄러운 밥을 먹고 단샘을 마시고 낮잠을 잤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살았어요? 비교적 편안하게 살았네요. 그죠? 특히 우리 백의민족이잖아. 하얀 옷, 시각적 심상, 그다음에 매끄러운 밥, 아니면 따뜻한 햇살, 촉각적 심상이죠. 그래서 시각과 촉각을 이용해서요. 우리 약간은 아늑하고 편안한 삶을 이야기하는데, 근데 중요한 건 이 편안함은 어떤 거 위에서 만들어진 편안함이냐면 밤에는 먼 개소리에 놀라나요.
얘들아, 대포 소리도 아니야. 멀리 들려오는 개소리야. 겁쟁이죠. 우리 옛날에 고구려 시절 떠올려봐. 얼마나 진취적인 기상이니, 그지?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지금은 멀리 들려오는 그깟 개소리에도 놀라 자빠지는 겁쟁이가 되었다는 것이고요. 근데 우리나라가 또 이제 외세의 침략이 굉장히 많았죠. 그러니까 침략에 겁먹으면서, 그 다음에 지나가는 사람한테 절하면서, 얘들아 우리 또 중국을 4대 했잖아요. 그지? 중국을 4대 하면서 그렇게 살았는데 부끄러운 줄도 몰랐대요, 여러분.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여기서 내가 한반도로 이주해 온 다음에 이제 이주했죠. 북방에서 지금 한반도로 떠나왔잖아요. 그런데 이걸 이제 부정적으로 생각하면서 물론 슬프고 아쉬웠지만 그거를 현실을 회피하면서 그렇게 왔어요. 그럼 와가지고 어떻게 살았느냐? 여기에 와서는요, 현실에 안주하면서, 그런데 겁도 먹고 외세에 겁먹고 그 다음에 중국에 사대하는 비굴한 삶을 살았다는 거죠. 뭔가 있잖아. 개랑 싸워서 이길 생각을 해야 되고 우리가 힘을 비축해서 다시 저 북방으로 진출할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그저 겁먹고 웅크린 채로 그렇게 살아왔다라는 비판적인 생각이 또 드러나 있는 겁니다. 이것도 이해되셨죠? 그렇게 비극적으로 살았대요. 아우, 갑자기 많이 부끄러워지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부끄러움이라는 표를 써네요. 그래서 이 비굴한 삶에 대한 부끄러움, 반성적 태도죠, 여러분. 반성. 이거 반성이에요. 자, 그 다음에요. 그동안 자, 여기까지 떠나온 게 바로 과거의 삶이에요. 지금 1년, 2년, 3년 선생님이 쓴 거거든요. 그래서 1, 2, 3년 여기까지가 과거의 삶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떠나온 어떤 삶? 북방에서 한반도로 이주해서 이렇게 살았다. 과거의 삶을 얘기했고요. 그동안에 우리가 떠나온 동안에 돌비는 깨어지고 많은 은금보화는 땅에 묻히고 까마귀도 긴 족보를 이루었는데, 여러분 까마귀가 어떤 나라의 상징일까요? 다리가 세 개인 까마귀, 삼족오. 고구려의 상징이잖아. 그러니까 그 이후로 긴 족보를 이루었다. 그만큼 시간이 경과했다 이런 뜻이에요. 자, 다시 돌비가 깨지고 은금보화도 땅에 묻히고 까마귀도 긴 족보를 이루었다. 이 표현이 드러내는 것이 무엇이다? 시간의 경과. 오랜 시간이 아주 지났죠? 그래서 오랜 시간이 지나고 이리하여 또한 아득한 새 옛날이 비롯하는 때, 얘들아 우리 1년에 맨 처음 시작할 때 아득한 옛날이죠. 그지? 그 다음에 우리 4연은요. 그래서 또 한 아득한 새 옛날이 비롯하는 때, 이거 현재예요, 여러분.
비롯하는 때 이제는 참으로 이기지 못할 슬픔과 시름에 쫓겨. 아득한 새 옛날이 비롯하는 바로 그 이제, 아득한 새 옛날이 비롯하는 때 그때 이제, 이건 언제라고요? 현재. 이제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자연부터 지금 과거에서 이제 현재로 바뀐 거예요. 이제는 참으로 이기지 못할 슬픔과 시름에 쫓겨. 자, 아까 전까지만 해도 떠나올 때는 생각도 안 했죠. 그런데 이제는요, 참으로 이기지 못할 슬픔과 시련에 쫓겨. 아, 이거 뭘 의미하겠니? 일제의 탄압을 의미하겠죠. 일제의 탄압. 이것에 못 이겨서 나는 나의 옛 하늘로, 나의 태반으로, 아, 옛 하늘로 땅으로, 나의 태반으로 돌아왔으나, 얘들아 태반 뭔지 알죠? 뭐 자궁 안에 우리 아기가 살아야 하는 그 영양소를 공급해주는 것이 태반이잖아요. 자궁이잖아요, 자궁. 그죠? 그러니까 우리의 근원으로 돌아왔으나 이런 뜻이죠. 애초에 우리가 북방민족, 북방에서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자, 여기 다시 이제 어디로 갔어요? 이제 지금은요, 우리 한반도에서 다시 북방으로 다시 돌아갔죠. 자, 과거에 이렇게 왔고요. 이때는 슬픔도 시련도 없이 왔죠. 그런데 지금 현재 탄압에 못 이겨서 우리 여러 백성들이 저기 간도, 연해주 이런 데로 많이들 이주하지 않았습니까? 그쵸? 그래서 유이민의 삶이 돼서 뿔뿔이 이렇게 흩어지기도 했고요. 그런 삶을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여기 간도에 와봤어. 저 북쪽 지역에 가봤더니요. 자, 여기서 옛 하늘이면서 땅이면서 태반이면서 우리의 근원이었던 바로 그 공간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미 해는 늙고 달은 파리하고 창백하다는 뜻입니다. 바람은 미치고 보랏빛 구름만 혼자 넋없이 떠도는데, 보레구름 이거 역시 방언이에요. 여러분 백석은 또 방언 사용 빠지지 않죠. 얘들아 여기서 보랏빛은 쓸쓸한 분위기를 드러내는 것이고요. 자, 여기 북방으로 돌아왔더니요. 과거에는 굉장히 영화로운 공간이었잖아요. 그쵸? 다시 우리 이 북방으로 돌아왔는데요. 이 북방은 과거에는 어떤 공간이었냐면 우리의 옛 하늘, 그리고 우리의 옛 땅, 그리고 우리의 태반, 이런 근원적인 공간이었거든요. 그런데 돌아와서 본 북방의 모습은 어떠냐. 해는 늙고요. 그 다음에 보랏빛 구름도 넋을 잃은 채로 떠도는데, 자, 이 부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지금 북방의 상황 어때요? 과거의 영화가 있어 없어? 이미 망했지. 이미 폐허가 돼버린 과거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자, 여기를 통해서 북방으로 돌아와서 보니까요. 이 배경을 통해서 드러내고자 하는 것은요. 과거의 영화가 사라진 그런 쓸쓸함.
허무함, 상실감 이런 것들, 넋을 잃고 있으니까요. 이미 북방의 상황은 좋아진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과거에 이런 공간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돌아보니 이렇게 변해 있었다라는 것이고요. 아, 탄식이죠, 여러분. 영탄 적어줘. 나의 조상은, 형제는, 일가 친척은, 정다운 이웃은, 그리운 것은, 사랑하는 것은, 우러르는 것은, 나의 자랑은, 나의 힘은 없다. 바람과 물과 세월과 같이 지나가고 없다. 그래서 없다를 두 번이나 반복했지. 너무 허무하지, 얘들아. 옛날에 이런 땅이 이만하게 이렇게 있었는데 우리 여기로 쫓겨나가지고 비겁하게 살다가 결국 또다시 여기로 가봤지만 이미 다 사라지고 없다라는 거죠. 막 북방 개척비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지금 훼손되고 남은 게 없잖아요. <laughs> 이제 백두산도 중국 거야, 얘들아. <coughs> 남은 게 없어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쓸쓸하고 허무하고 상실감이 느껴지는, 결국은 아무것도 없다. 어쩌고저쩌고저쩌고도 세월같이 사라지고 없다 하면서 상실감을 강조하면서 끝나는 겁니다. 백석 씨는 그래도 극복 의지가 있었거든요. 운명을 받아들이면서. 근데 그렇게 현실에 안주하면서 살았던 자기 자신을 반성하고 오히려 허무주의적인 시각을 드러내는 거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래서 얘는 극복 의지가 없고 그냥 절망적이고 허무적이에요. 안타깝죠, 여러분. 네, 이런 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요, 우리 특징 조금만 정리를 해보면, 특징은요, 일단 과거에서 현재로 이동하고 있죠. 시간의 흐름에 따라 내용이 지금 전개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과거와 현재의 대비. 현재는 저도 안 남았네요, 여러분. 과거에는 이렇게 많은 걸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요 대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종결어미의 반복. 얘들아, 여기 반복이 진짜 많이 나와요. 선생님이 대구법은 굳이 쓰지 않았습니다. 정말 많이 나와서요. 여러분 대구법 정도는 찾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다. 예, 이런 내용이었습니다.